이태원 특별법 처리에 합의를 했습니다. 활동 기간 국민의힘이 좀 줄여야 된다라고 했지만 원래 안을 유지하기로 했고요. 위원회 구성에 있어서 국민의힘이 합의할 수 있는 사람이 위원장 돼야 된다 얘기했지만 의장이 협의만을 통해서 임명할 수 있도록 유지가 되었습니다. 조사 방법에 대해서는 영장 청구 의뢰 권한 수사 중지된 사건 기록을 열람이나 제공받을 수 있는 부분이 삭제됐습니다. 독소 조항이 삭제됐다. 그래서 합의가 이루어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영장 청구 의뢰 권한 같은 경우에는 다른 법에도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독소 조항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조항 삭제에 저희들이 동의했던 것은 여야가 합의하여 처리해서 실질적으로 이 법이 집행될 때 정부와 여당의 협조를 받아야 된다라는 유가족분들의 강력한 요청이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시행령을 제정해야 되고요. 예산이 편성돼야 되고 필요한 인력이 지원돼야 됩니다. 정부가 그리고 여당이 동의하고 합의한 만큼 또다시 가족분들이 거리에 나서서 제대로 법이 집행돼야 된다 이런 하소연을 안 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